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지역살리기 운동본부 부울경 임원단 특강. 강의 참여비. 참여인원 최소 쉰 명 곱하기 사인 현금 오만 원 등호 이백오십만 원. 부산 지역만 감안시 분기별 일 회 이상으로 일 년에 아주 최소로 쳐도 년 사 회. 이백오십만 곱하기 사인 년 사 회 등호 현금으로 일천만 원. 여덟 개 지역본부 감안하면 최소 일 년에 팔천만 원. 기타 모임 등 감안하면 아주 최소로 일 년에 일억 원이 지역 단위별 현장 강의를 통해 수익으로 들어옵니다. 이것뿐이랴. 전국을 돌아다니며 조상제도와 사업장 기운 잡아준다고 잡신을 잡든 귀신을 다스리는 비용 등도 오로지 현금으로 수납이 되니 얼마나 좋겠는가. 근데 알고 보면 이건 모두 다 세금 신고해야 할 사안들입니다. 최소 십 년을 본다면 그 돈이 상상을 초월할 수준입니다. 지도자를 가르치는 멘토라면 먼저 기초 기본부터 바로 잡고 하셔야 합니다. 장부관리 똑바로 합시다. 단돈 십 원도 매출 누락하지 말고 구시대적인 탈세는 이제 하지 맙시다. 일정한 공식 강의비를 받았으면 당연 신고해야 합니다.